얘들아, 여기 볼게. 그 그림이 조금 이상한데 어쨌든 여기 양쪽에 달려있는 DO 대가리 있잖아. 이거를 이렇게 딱 합쳐주면 어떻게 될까? 9가 되겠지. 근데 9의 반지름의 길이가 3이야. 그러면 자, 3분의 4에 파이 R의 세제곱이니까 3의 세제곱이지.
곱하기
여기에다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지. 원기둥이 이렇게 쓰러져 있는 형태야. 그러니까 <laughs> 원기둥이 이렇게 쓰러져 있어. 그래서 여기 원의 넓이를 구해보면 9지. 미안, 9파이지. 여기에다가 길이가 10이지. 그래서 90파이를 더해주면 돼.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126파이가 나와요. 그리고 단위 세제곱 센티미터 꼭 써줘야 되고.
내가 한 거랑 차이 존나 많이 나.
몇 나왔는데?
나 27파이.
빨라고 썼는데 숫자 뭐지 이거?
아, 101 차이.
네.
팀 차이.
여기까지 괜찮아?
팀 차이가 근데 뭔 뜻이에요?
그다음 몇 번 풀어요?
팀이
그 확인 4번, 확인 4번.
축구하는데.
조용하자.
어, 그래. 확인 4번.
감사합니다.
집중하자.
확인 3번이요?
확인 4번.
아.
너무 많이 줬다.
확인 4번 맞지 않냐?
아, 저 전체에서 또 빼야 돼.
아,
아, 진짜.
개싫다.
좀 보기 좀.
아, 진짜 집 가고 싶다.
우리 좀 내버려둬.
나도 집 가고 싶다.
선생님, 토요일 날 머리 아팠다는 거 어떻게 됐어요?
잘 됐어요.
토요일에 그 잠을 잘 못 자서 그랬었어. 그 뭐냐, 저기 친구들 만나서 술 마시니까 괜찮더라.
네?
이상한데요?
반대 아닐까 오히려?
아니 진짜 그런가?
스트레스가 쌓인 거 아닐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술 마셔서
스트레스가 해소되니까 그런 거.
주제는 그거 없겠지,
스트레스 해소되면 그냥 울면 된대.
없어요.
직전이요.
아, 잠깐만.
주말에
<laughs> 아니야.
규현이가 저렇게 빨리 풀리면.
왜 규현이한테 규현이 무시하는 발언하지 마세요.
아, 규현이 잘생겼어요.
규현아 잘생겼어.
그 이상한 발언도 하지 마세요.
<laughs> 그것도 비하 아니에요.
어, 잠깐만, 그런가?
잘생겼다는 거는 비하도 아닌데.
선생님 저요.
규현이 축구 잘하게 생겼어.
기훈이 로날드 좋아해.
로날드 같이 생겼어.
아, 피구하는 구나.
로날드 형. 선생님 저요.
날강.
규현이 날강도야?
아니야.
아, 모르겠어.
잠깐만요, 선생님.
음.
때리세요.
아, 진짜.
틀릴 것 같아.
쌤, 저 이거 좀.
정답이야.
선생님.
한 번만 불러. 씨. 맞아, 맞아.
나.
맞아요.
근데 쌤, 쌤 이런 거 약간 좀 싸가지
나이스.
미안해.
없는 것 같아요. 선생님 이래야 돼요.
선생님.
아니야, 괜찮아.
쌤, 쌤 이거 진짜 너무 이상하다니까.
저에게 가지침을
여기는 사설이라 괜찮아.
어떤
사설이 뭐예요?
어, 어.
왜 개인기 늘어난다고?
사소.
아니, 그럼 어디까지는 봐주실 수 있어요?
적당히 한번 질러봐.
그 형도 있잖아.
아, 하지 마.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나 너 안 했어.
그러니까 아무 진짜 이상한 짓 하면 진짜 죽일 거임.
왠지 뭐 할 것 같아. 그니까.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자.
아니 근데 이거 예전에도 한 번 했던 거긴 해.
하지 마, 하지 마.
축구화 스파이크로 싸대기
했으면 하지 마.
오늘만큼은 참아줘.
너 축구 없잖아.
제주일보 빌려가지고
그냥 아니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한쪽 다리도 그냥 뭉개버리자.
얘들아,
<laughs>
리얼.
그냥 트럭으로 밟아버리자.
오늘만큼은 참아줘.
<laughs>
아니 왜 아무 말을 안 해도 뭐라고 말을 해도 뭐라고 나 뭐 어쩌라는 거야.
말하지 마세요 그냥.
그냥 안 하는 거야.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아무 말을 안 해도 뭐라 하면 아니 아무도 뭐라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안 해.
야, 그냥 얘들아 조용히 하자.
기훈아,
얼굴에다 껌 뱉어버려.
아,
아니에요.
다리 그냥 뭉개.
아니에요.
아, 네가 유력.
기훈아.
그냥 인중 잘라버려.
맞아. 어?
네가 너무 유력해.
기훈아, 어?
아이 가라 무기.
야, 아무 말도 하지 마 그냥.
아 진짜.
<laughs> 뭘 봐?
어이.
<laughs> 아, 너네 때문에 나도 기훈이를 놀리고 있잖아.
네.
자, 얘들아, 봐봐.
왜 참아?
기훈이 풀었어?
아니요.
비웃지 마. 자, 봐봐. <laughs> 자, 봐봐. <laughs> 자, 봐봐.
진짜 내로남불이다.
자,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몇이야, 기훈아?
6이요.
6이지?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6인 9지. 그 부피가 공식이 3분의 4의 파이의 R의 세제곱이거든?
3분의 4 파이
그러면 6의 세제곱이지.
80. 아, 200.
여기에서 자, 기훈아, 안쪽 9의 반지름의 길이는 몇이야?
네. 3이요.
그렇지. 여기에서 뭘 빼주면 되냐면 3분의 4의 파이 곱하기 3의 세제곱을 빼주면 돼. 이거 두 개 빼서 계산해주면 끝이야.
27파이요?
네?
뭐야?
에?
근데 왜 27이요?
어 뭐야?
준아?
세제곱
3의 세제곱은 27 맞아.
근데 저기
3으로 나눠지긴 해. 그러면 봐봐. 여기 지금 얘 먼저 계산해주면
그러면은 36 아니에요?
216.
이거 216이야? 아니, 더 커야 되지 않아?
288.
아니요, 216 맞아요.
216 맞아요.
250.
나 왜 맞았지 근데?
36 곱하기 6 하면 216.
저 화장
288인데?
어, 뭐야?
아, 200, 에.
아, 어? 아, 저거 나누기까지 하면요?
188 맞아요.
요거 계산해주면,
6이 세제곱만
아니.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해주면,
가면.
아, 이거 빼야
아, 6이 36파이.
이거 계산해주면 36파이지.
36이죠.
그래서 252파이야.
아 맞다.
맞다.
저 288 빼기 36 맞죠?
현지야, 샤프 치워놓게.
응, 맞아요.
다들 252.
오늘 아이브 컴백이에요.
그래.
해요? 어.
자, 얘들아, 개념 하나만 볼게.
네.
뭐 현재 나갔으니까 뭐 알아서 하겠지 뭐.
덜덜하게.
자, 봐봐. 구의 부피거든? 아니, 미안. 이 원기둥에 내접하는 구하고 요 삼각뿔의 부피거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당연히 2R이라고 두고 여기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는 R이라고 둬야 되겠지. 그러면 자, 9부터 한번 볼게. 9는 반지름의 길이가 R인 9니까 몇이야? 3분의 4에 파이 R의 세제곱이지.
네.
그 다음에 원기둥을 볼게. 원기둥 밑면의 넓이는 몇이야?
ER.
R제곱 파이지.
아, 네.
거기에다가 2R을 곱하는 거니까
네.
R제곱 파이에다가 2R 곱하면 2 파이 R 세제곱이지.
네.
자, 마지막 원뿔이거든? 규나 뿔은 기둥에다가 몇 분의 몇 곱하면 돼?
3분의 1.
그렇지, 그렇지! 3분의 2 파이 R의 세제곱이지. 그러면 자, 여기에서 가장 작은 게 얘지.
네.
그 다음 얘고 그 다음 얘일 거야. 그러면 작은 애들부터 뿔 대 9 대 기둥의 비를 구해보면 파이 r 세제곱, 파이 r 세제곱, 파이 r 세제곱 다 곱해져 있지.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만 볼게. 뿔이 3분의 2고 그 다음에 9가 3분의 4고 그 다음에 기둥이 2지. 자, 여기에다가 똑같은 수를 그냥 다 곱해 넣을 수 있지. 똑같은 수를 곱할 건데 3을 곱해주면 2대 4대 6이지. 똑같은 수를 나눠주면 2로 나눌게. 1대 2대 3이야. 이거를 아르키메데스가 발견을 했어. 실제로 저기 이 원기둥에 내접하는 구랑 뿔의 부피 비는 1대 2대 3이야. 작은 것부터 뿔, 구, 기둥. 알겠지? 딱 봐도 뿔이 작아 보이지 않아?
네.
구가 좀 그 다음으로 커 보이고 기둥이 제일 커 보이지? 그래서 뿔 대 9 대 기둥은 1대 2대 3이다. 요거까지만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기나 어쩌
뒤로 쭉 넘어가서
몇 쪽이죠?
아, 힘들어.
226쪽. 이거 좀 쉬워.
잠시만요.
266쪽이요?
226쪽.
줄기가 뭐야?
통계요?
통계.
이걸 배워요 오늘?
응. 오늘 원래 진도 나가려고 했어, 이게.
와.
이게 마지막 단원이죠. 그럼 2학년이에요?
응, 맞아.
아니 친구 통계
어.
아, 나이스.
이게 마지막 단원이야?
이게 마지막 단원이라고요?
진짜 제일 괜찮대.
응.
지린다.
너무 좋아요. 2학년 드디어 넘어가서.
그나마.
벌써 2학년 거 나온다고요?
그니까. 자, 그럼 이제
네, 저희 같이 수업하죠. 저희랑.
선생님, 그럼 저희가 2학년 거 배우면 이제 그 금요일엔 2학기 거 배우는 거예요?
응. 아니야, 1학년 1학기 거 계속 복습해.
네?
아 그러면
이거 끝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어.
월수는 저거 2학년 거
어, 선행진도 나가고.
그러면 제가 2학년이잖아요.
응.
2학년들 이제 또 중간고사 볼 때 저희도 중간고사 봐요?
응. 아니야, 아니, 잠깐만.
그럼 우리가 이렇게 있을까? 셀 것 같아. 난 쌤이 좋아서.
나도 쌤 좋아.
솔직히 쌤이 낫지.
쌤이 다른 데 가시면 쫓아갈 거야.
쌤이 가실 것 같아.
나 무조건 쫓아가.
선생님 다음에 퇴사하시면 어디로 가는지 알려주세요.
그니까요.
깊은 생각.
내 과외라도 과외라도 받게.
야, 거기 에반데, 거기 에반데.
지구 끝까지
깊은 생각.
야, 진짜 들어감.
쫓아갈 거야.
한성원
태훈이.
가기 싫은데 깊은 생각.
선생님.
오케이, 수학의 힘은 어때요?
지구 끝까지 쫓아갈. 어? 쌤 작업 바지 바뀌었어요?
응.
수학의 힘은 어때? 수학의 힘은
자, 얘들아.
김민준 수학이요.
자, 좀 지금부터 배울 단원이 통계라는 단원이거든?
네. 네.
그 아까 저기 이거 뭐냐, 구에다가 이렇게 낑겨 넣었잖아. 아니, 원기둥에다 낑겨 넣었잖아. 그게 아르키메데스라는 사람이 만든 거거든? 그 사람이 기원전 사람이야. 그러니까 진짜 막 아테네 성당, 아테네 뭐 그 진짜 성당이라고 하나? 아테네 궁전 같은 데서 막 옷 풀질근한 거 이렇게 입고 막
아.
아, 아, 신전, 신전.
그 뭐냐, 그리스어로 이렇게 떠들던 시절에 아, 신전.
포도주, 포도주, 포도주.
포도주 이렇게 마시면서 예수님 믿고 막 그런 시절에 만들어졌던 게 이런 기하 도형인데, 이 통계라는 게 비교적 최근 수학이거든? 그러니까 실제로 수학에서 더 이상 연구할 게 거의 이상 없어.
언제 나왔어요?
수능에 나왔지 않아?
응?
통계 언제 나왔어요, 처음?
통계가 거의 한 임진왜란?
오?
네?
응? 뭐야?
그때쯤부터.
그게 얼마 안 됐네.
그러니까 근데
그 정도면 오래된 거 아니에요?
그니까 오래.
얘는 몇천 년 전이잖아.
아, 진심.
그거 딴 거에 비하면 훨씬
음.
한국어에 비하면 이제 MZ지.
얼마 안
맞아. 수학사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네가 배우는 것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그 가장 최근? 어.
최근 200년?
제일 최근에 만들어진 게 뭐예요?
지금은 뭐 그 뭐야, 허준이 박사님 뭐 그런, 허준이 맞나?
허준 박사.
허준?
아니,
허준 그거 약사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그 필즈상 받은 허준희.
의사 아니에요? 아, 허준.
아.
허준 저거 약사인데.
허준. 허준.
그래서 요즘은 뭐 AI 그거 뭐냐, 알고리즘 수학 이런 게 좀 비교적 최근? 그것도 사실 5년 넘어가지고. 자, 어쨌든 자, 통계는 뭐 하는 거냐면 그 숫자 있지.
네.
숫자를 정리하는 거거든.
자, 너네 이미 통계를 배운 게 뭐가 있냐면 너네 시험 보고 나면 뭐 해?
복습. 오답. 아.
직접 점수 봐요.
아니, 그러니까 학교에서 시험 보면 점수들이 봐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써볼게. 그 지금 뭐 몇 명 있다고 치고, 그러니까 애들의 수학 점수를 다 모아놓은 거야.
70명이에요?
그런 일이 없었어.
아니, 수학 점수야.
아,
뭐야, 아이폰이 왜 저런?
왜? 뭐 소리야? 알림 소리야?
인스타.
근데 왜 우리 전화 끊는 소리 같아? 그니까.
화낼게.
뜨든.
아이폰이 혁신적이라는 뜻이야.
삼성 따라?
아니지.
제가 저 얼마 전에 유튜브 알고리즘에 그 영화 리뷰 별명법 중에 3과 4 사이 점수가 하나 더
응.
어, 어, 어,
있다면 그거 봤어요.
나 집에 가서 볼게.
보세요, 재밌어요.
어, 나도 봤는데.
존재미예요.
자, 이게 총 16명이거든? 16명의 수학 점수를 그냥 모아놨어. 그러면 이게 누가 제일 높은지, 그리고 얘네들 수준이 얼마나 되는지 보기가 판단이 조금 어렵지.
57. 네? 16명이라고? 12명 아니에요?
12명 미안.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
그치, 그치.
그럴 수
선생님도
얘들아,
있어요.
사람이야.
선생님도 사람이야.
선생님도 실수를 할 수 있어.
사람 실수를 할 수 있죠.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진다잖아.
그만 그만 그만.
원숭이.
그만해, 그만해.
선생님 책에서 떨어지.
<laughs>
<laughs> 아, 조용히 해,
야, 민준아.
자, 그래서 통계라는 학문이 무슨 학문이냐면 이런 난잡한 숫자들을 정리하는 학문이거든.
새끼야. 벌써 떨어졌다고?
그래서 처음으로 배우는 게, 자, 얘네들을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줄기하고, 아, 이름이 너무 촌스러워.
뭐요?
잎으로 정리를 할 건데 이게 읽는 방법만 알면 돼.
왜 있다고 그랬어요, 진짜?
자, 봐봐.
너무 수학적 용어가 아닌 것 같은데.
그니까. 왜 줄기 그냥 무슨
자, 줄기하고
무슨 영화 지구과학에 나올 것 같은.
잎인데 줄기에 해당하는 거는 자, 10의 자리 숫자를 줄기에다가 표시를 하고 잎에다가는 1의 자리 숫자를 표시할 거야.
네?
자, 봐봐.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작은 숫자가 뭐야?
42, 아니 45.
52, 아니 45.
자, 45점 친구가 있어. 이 45점 친구를 여기에다가 기록을 할 거야.
네.
그러면 45에 1의 자리, 10의 4, 10, 아, 45에 10의 자리 숫자는 뭐야?
4.
4요.
4를 여기 줄기에다가 기록을 해놓고 잎에다가 5 이렇게 써주면 돼.
굳이?
그러면 이게 45라는 숫자가 되는 거야.
근데 왜 저걸 저렇게 써요?
어? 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100이 있으면은 어
어, 그렇네. 100이 있으면은
아, 그거는
어떻게 써요?
10 한 다음에 0이에요?
이거 뭐가 맞는 거예요?
줄기에 10 한 다음에 0.
10 한 다음에 0.
10이라고요? 12자리가 아니잖아.
10의 자리 그러면 10의 자리에다 0 한 다음에
그러니까 10의 자리를 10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그러니까 10의 자리 숫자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92면 이거잖아.
11자리 앞으로 가면 퉁치는 거예요?
네.
1000이면 지금 이거는 1의 자리 숫자고 이거는 100.
1000이면요?
총이랑 똑같아요. 그럼 100이요?
근데 그거는 다루지 않아.
근데 1은 100의 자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00 아니에요?
아, 그럼 저기 45야?
만약 100점이
숫자가?
그래서 좀 이따가 한번 그렇게 나오는 걸 한번 보여줄게. 자, 문제 그런 게 있어.
그렇게 나온 문제가 있어요.
있기는. 한번 그러니까 오늘 하는 건 없을 거야, 아마.
숙제 검사 언제예요?
좀 이따가.
네.
아, 10분 안 되는데.
이제 20분 남았지 않았나?
자, 봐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숫자들을 다 여기다 적어볼게. 자, 50대인 숫자를 한번 보면 52랑 57이 있지. 그럼 52, 7 이렇게 적어주면 돼.
아.
여기까지 괜찮아? 그 다음에는 70대지. 요거랑 요거 있지. 그러면 여기다 7 써주고 0 있지. 자, 여기서 조심해야 돼. 70점이 2명 있지. 그럼 이거를 한 명 더 적어줘야 돼.
에?
그리고 1, 1이야.
어.
6, 이남 6.
그러니까 모든 애들을 다 적어준다고 생각하면 돼.
6이요, 6.
6 이렇게.
어이가 없네.
자, 그 다음에 8은 80, 82지.
굳이? 모르겠는데.
네.
0, 2 적어주고 그 다음 마지막에 90점이랑 93점 있지.
네.
아.
그러면 여기 9, 여기 0, 여기 3 이렇게 적어주면 돼.
아.
이게 줄과 잎의 그림이에요. 그러면 자, 줄기하고 잎 있지. 보면 알겠지만 누가 가장 길이가 길어?
저기 7이요.
얘가 가장 길이가 길지. 그러면 이걸 분포를 알 수 있는 거야. 분포가 적당히 그냥 이렇게 생겼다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중간대에 70점 애들이 많이 몰려 있구나 하고 얻을 수가 있어. 이런 정보를. 그 다음에 자, 지금 이 12명의 점수 정보가 여기에 다 보존이 돼 있지. 그러면 얘는 정보의 값을, 원래 정보의 값을 알 수가 있어. 이 줄기와 잎 그림 가지고. 사실 보면 그 뉴스 같은 데 보면 보통 구간으로 나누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뭐 키가 있어. 요런 막대 그래프 같은 거 본 적 있니?
아, 네.
네. 아이키코.
자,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140에서 150대 애들이야. 여기가 150에서 160대 애들이고, 여기가 170에서 180대 애들이고,
아, 160에서 170이죠.
160에서
아, 160에서 170대 애들.
아 진짜
130에서 140.
169.9.
0.1cm만 더 컸어.
자, 그리고 얘가 170에서 180대 애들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160에서 170 사이에 애들이 되게 많네 라고 알 수 있지. 근데 그 개개인의 키는 삭제돼 있지.
네.
그래서 이거는 원래 정보를 복원시키기가 어려워. 근데 얘는 원래 애들의 키를 알 수 있지.
어려운 거니까 할 수는 있어요.
아니, 못해. 이거 기록을 이렇게 삭제, delete 해버리면 얘는 다시는 알 수가 없어. 근데 얘는 이거 자체가
휴지
그냥 이거 뭐냐, 우클릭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정보가 있지. 이런 정보를 저런 막대 그래프에다가 표시를 해버리잖아. 그러면 이 구간에 따른 애들의 수를 여기다 적어 놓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만약에 이 자료를 지워버렸어, 실수로. 그럼 다시 복원이 불가능해. 근데 내가 이렇게 저장해 놓으면 원래대로 복원시킬 수가 있다는 거야.
에? 아, 아, 아.
45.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야. 미안, 키로 넘어갔는데, 아니, 아까 뉴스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뉴스에서 갑자기 땡땡 반의 학생들의 점수 이렇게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럼 구간별로 봐봐. 여기가 40, 여기가 50이라고 할게. 40에서 50대 애들이야. 그럼 여기가 한 명 있지. 그 다음에 50에서 60점대 애들이, 50점에서 60점 애들이 두 명 있지. 그럼 이렇게 두 명이 있을 거고, 70점 애들은 5명 이렇게 있겠지. 그리고 나서 80점대 애들 두 명 있을 거고, 그 다음에 90점 애들 두 명 있지. 그러면 이 점수 구간에 몇 명씩 있는지만 파악이 될 거고, 몇 명씩 있는지 파악이 될 거고, 실제로 걔네들의 점수는 이거를 지워버리면 다시 알아낼 수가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장점 중 하나야. 줄기 2패 그림.
야, 여기서 때려줘봐. 진짜. 아니, 좀 여기 여기 여기. 어.
생일차.
어.
이해 못했어요.
어디서부터 이해 못했어?
아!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왜 장점인지.
아! 너무 세.
아!
이게 왜 장점인지.
아, 나 민준이한테 저런 거 많이 맞았는데.
자, 봐봐.
아! 아, 죄송해요, 진짜.
아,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요.
자, 봐봐.
조용히.
이거 그림만 보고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가 두 명이야.
네.
그럼 얘네 실제 점수가 몇 점이야?
저 80이랑 90.
이거를 지워버리면 알 수가 없어.
아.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 두 명이 있다라는 정보만 남아있고 얘네가 실제로 몇 점인지는 알 수가 없는 거야, 저걸 지워버리면.
네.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 정리해두면 그 원래 자료가 보존이 되잖아. 실제로 80점에서 90점 사이에 있는 애들 점수가 80점하고 82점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잖아. 근데 이런 그래프로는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실제 점수를.
네.
이 구간에 몇 명이 포함되어 있는지 정도만 알 수 있고 얘는 실제 점수까지 알 수 있고, 그런 장점이 있는 거야. 그리고 이 길이를 따라서 분포를 알 수 있고.
그러니까 저게 안 좋다는 거예요.
아니야, 이게 어디에 따라서 달라.
저 알아?
그러니까 실제 점수가 필요가 한 경우가 있고 필요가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 다른 거야. 이거는 쓰기 귀찮아. 이것조차 단점이야. 그러니까 이거 쓰기 귀찮잖아.
그쵸.
대충 이거 몇 명인지 이렇게 막대 그래프 찍찍찍 그리는 게 더 편하잖아. 이 그리기 귀찮은 게 수학에선 단점이야. 왜냐면 비용이 많이 들어.
네?
봐봐.
저 땅을
자, 봐봐. 니네가 알바를 쓴다고 생각을 해봐. 와가지고 막대 그래프 그려주세요 하면 그냥 적당히 그려놓고 그 한 5,000원 지어주면 되잖아. 근데 얘네 점수를 다 입력해주세요 하면 돈을 더 줘야 될 거 아니야. 더 귀찮으니까. 이거는 명수만 세서 그냥 막대 그래프 찍찍찍 그어내버리면 돼. 근데 얘네 실제 점수를 다 입력해야 되잖아. 이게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해. 그래서 통계에서는 그 정확한 정보를 기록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비용을 줄이는 것조차도 중요해. 그래서 통계를 배우는 거야. 알겠지? 이해됐어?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거야. 비용이 많이 드니까.
제가 잘못 적는 걸 수도 있는데 뭔가 문쪽 똑똑한 것 같은데.
내가 똑똑했어.
아니 저쪽에서 진짜.
저기 반 옆반 저거
맞아, 맞아.
아.
바람이 쓸데없이 안 되더라.
자, 그러면 그 뭐야, 아까 질문했던 거 있잖아. 229쪽에
어,
여기 주황색 2번 한번 볼래?
확인인가?
그냥 주황색 2번. 박스 안에 들어있는 2번 보면, 자, 거기 줄기 잎 그래프 있고 우측 상단에 12바 6이 126cm라고 나와 있어. 여기까지 괜찮아?
네.
그러면 그거 가지고 해주면 돼. 126이고, 그럼 봐봐. 여기 한 번만 다시 봐줄래? 여기 줄기 있고 한 세 번째 칸에 14하고 1, 2, 2, 5, 6, 9 있지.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 주아야, 얘가 의미하는 건 몇이야?
제가 140.
어, 그치. 시연아, 얘가 의미하는 건 뭐야?
저요? 142요.
내가 못 집었는데 네가 안 보고 있었어.
아, 죄송해요. 146이요.
146이지. 그거 가지고 1번부터 6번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네.
나 왜 그래 게이야? 왜 이렇게 싫어?
뭐야? 그러지 마. 예, 확인 좀 해도 돼요?
아, 근데 너무 아파.
100, 이것만 풀라고, 이것만.
아,
큰 편인지 작은 편인지 말해보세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중간을 기준으로 앞쪽에 있냐 뒤쪽에 있냐야.
중간이 없는데요.
어?
중간에 뭐 선으로 약간 그려야 되나요? 오히려?
좀 이따 알려줄게.
네.
선생님 모두 구하라는 거는 다 쓰라는 거예요?
그치?
126 아니야?
네?
모두 구하라고.
아, 쌤, 저도 확인 2번 풀고 있었어요.
아, 그래?
짜증나.
박스 2번 풀어야 돼?
아이.
작은 편이지.
키가 왜 이렇게 작지?
뭐 초등학교겠지 뭐.
그건 중학생 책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올라서도 키 작은 애도 있지 않아?
6학년 때 키가 140이 안 넘는 애가 있었어요.
저희 학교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학교
저희 중2인데도 140 안 넘는
그럼 걔가 안 넘으면 걔는 TX나 뭐 랩더드 이런 거 못 하겠네. 그건 너 스타일이네.
신평이요.
TX는 140 아니야?
1140.
걔 130이 안 넘는 애가 있었어.
아,
금지완.
자, 얘들아 같이 보자. 첫 번째 거 12바 8은 128이지.
네.
그 다음에 줄기가 13인 잎을 모두 구하세요야. 줄기 13, 0, 2, 3, 7, 8 적어주면 돼. 이걸 잎이라고 했으니까. 자, GN의 반 학생은 모두 몇 명인지 봐봐.
아,
제일 큰 친구가 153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이렇게 구해주면 돼. 잎의 개수를 세버리면 돼. 손 내려. 잎의 개수를 세버리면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키가 다섯 번째로 큰 학생이야. 첫 번째로 큰 학생, 두 번째로 큰 학생, 세 번째로 큰 학생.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로 큰 학생. 그럼 몇 차? 146이지.
네?
네.
네?
아, 그리고 그 2번에 130, 132 그렇게 쓰면 안 돼요.
질문해. 아니야. 잎을 쓰라고 했잖아.
아.
선생님,
그리고 질문할 때는 내가 말을 멈췄을 때 해줘. 갑자기 말하고 있는데 중간에 손 벌떡 들고 하면 질문을 못 받아줘.
세 번은 몇 명이었죠?
뭐라고?
세 번 몇 명이었죠?
자, 봐봐. 잎의 개수를 세버리면 돼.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 보고 질문해놓고 안 보고 있으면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이렇게 해서 16명. 잎의 개수가 뭐라고?
열.
전체 인원의 개수야. 알겠지? 줄기의 개수를 세면 안 돼. 알겠지?
근데 다섯 번째로 큰 학생 키가 왜 130?
봐봐. 가장 큰 애가 여기 밑에 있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아, 맞다. 세 번째로 갔어요.
응?
죄송합니다.
큰 것부터 써야 돼.
큰 것부터 세야 돼. 첫 번째로 큰 학생.
아, 작은 거부터 쓴 거야.
얘가 첫 번째로 큰 학생은 아니잖아. 다섯 번째로 큰 학생은, 그러니까 그 뭐야,
제일 큰 수로부터
그 싸움으로 생각해봐. 1장 있지? 제일 싸움을 잘하는 애잖아. 그 다음 장은 이렇게 가지.
깔깔이?
그 다음은 이렇게 가지. 그 다음 여기 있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큰 애들부터 해야 돼. 가장 큰 애들을 몇 번째로 큰 학생이니까. 여기서부터는 몇 번째로 작은 학생이지. 첫 번째로 작은 학생이 126이지. 두 번째로 작은 학생이 128이잖아. 이런 식으로 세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지. 이해가 됐니? 어렵진 않지.
자, 그 다음에 지혜의 키가 어디래?
149.
149일 때 지혜보다 큰 학생 수는 하나, 둘, 셋이지.
3명.
그래서 3명. 키가 137이래. 여기래. 자, 봐봐. 총 16명 있지. 총 16명 있지.
네.
네.
첫 번째로 작은 학생, 안타까운 학생, 안타까운 학생, 안타까운 학생, 안타까운 학생까지 하고 그 다음이야.
안타까워.
작은 편이지. 위에 이만큼이나 있어.
큰 편이.
큰 애들이, 얘보다 큰 애들이 이만큼 있고 작은 애들이 5명밖에 없어. 그럼 작은 편이지.
12명이.
알겠지?
이런.
이런 식으로 따져주면 돼.
선생님, 저희 C형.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좀 알려줄게.
끝이에요?
바로 적는다.
순서대로.
내 프린트 어디 갔어?